이거 차는 980M이고요. 지금 야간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 원석을 호빠에다가 넣어서 크라셔에 들어가면 이제 자갈 모래가 생산이 되는 건데, 이제 내일 나갈 물량을 이제 생산을 하는 거죠. 980M 이 차는 조이스틱이에요. 핸들이 없고, 포크레인 마냥 이제 좌우로 돌리면 이제 회전이 되는 그런 차예요. 차는 나온 지 지금 한 5개월 정도 됐고요. 버켓, 일명 바가지 크기는 제온상 6누베. 이제 주로 이 차는 원석을 이제 호퍼에 이제 투입하는 작업으로 하고요. 상차용으로는 이제 972M 자갈모래 실어서 이제 레미콘, 덤프차에 실어서 레미콘에 이제 보내는 거죠. 이게 영상 찍는 게 처음이라 좀 어색하긴 하네요. 항상 이렇게 이제 반복되는 작업을 하는 거죠. 이제 하루 종일 원석을 투입하면 투입하고, 상차를 하게 되면 하루 종일 끝날 때까지 상차하고.
작업은 지금 포크레인 두산 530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이제 올린 사진도 한번 있는데 그냥 작업하는 사진을 이제 그 사진을 이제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영상을 이제 보시면 알 것 같고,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생산량이 모자라면 밤에 이렇게 야간을 조금씩 해요, 잔업을. 그러면 거의 이제 980M하고 두산 530 포크레인하고 이제 같이 원석을 투입하는 거죠. 계속 이렇게 이제 원석을 퍼서 호파에 날르고 날르고 하는 거예요. 호파에 이제 투입을 하는 거죠. 이제 972M하고 980M 그리고 530, 이제 같이 일하는 차들인데, 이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그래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궁금하신 것도 혹시 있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차 뭐 제원이라든가 이런 거 이제 자세히 이제 공부 좀 하고 이제 알아서 한 번씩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